안녕하세요. 저는 구팔도래 이영은입니다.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언어의 온도 시리즈 언어의 온도는 경청에 달려있다를 통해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말을 잘하기 위한 여러 방법이 있지만 무엇보다 상대방의 말을 듣, 잘 듣는 경청을 해야 합니다. 경청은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며 마음으로 공감하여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말을 잘하는 방법을 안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는지 주의 깊게 듣지 않는다면 상대방과 원활하게 말을 할 수 없고 대화를 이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언어의 온도는 경청에 달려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둘째로 하나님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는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듣는 마음을 구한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셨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람들에게 적절한 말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말을 경청해야 하고 믿음의 말을 하기 위해서는 말씀에 경청해야 합니다. 특별히 저는 말씀을 들으며 적절한 언어의 온도 활용을 위한 두 가지 경청 원리 중에 믿음의 말을 하려면 말씀을 경청하라는 적용을 하면서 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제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나 이해되고 납득되는 말씀에만 마음이 가고 눈과 귀를 기울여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고자 듣는 마음을 구하겠습니다. 또 예배의 자리에 설교 말씀을 흘려보내지 않도록 더욱더 온 마음을 다해 겸손한 자세로 주의 깊게 듣겠습니다. 예배 후 순모임에서 서로 받은 은혜들을 나눌 때 마음 깊이 공감하며 경청하겠습니다. 함께 믿음의 고백을 풍성하게 나누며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다면 들어주고 위로해주며 함께 은혜로운 순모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이 담긴 믿음의 말들을 기도드리며 순종하겠습니다. 듣기부터 해야 알맞은 말을 할 수 있다고 했듯이 경청은 의사소통의 기본 자세입니다. 언어의 온도 시리즈를 들으니 마치 다시 어린아이가 되어 올바른 언어 습관을 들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상대방과 하나님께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서 알맞은 언어의 온도를 맞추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